안녕하세요. 부동산 부자 따라잡기 부부따 채널입니다. 오늘은 요양원 개원 강의 제오 강입니다. 제오 강은 요양원 사업성 분석입니다. 공동생활 가정인 공생의 사업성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아파트나 오피스텔 같이 큰 규모의 사업을 하시는 분이나 동네 치킨집을 운영하시러 가시는 분들이나 정말 치밀하게 분석해야 하는 것이 바로 사업성 분석입니다. 사업성 분석이 잘못되면 대규모의 부동산 개발 사업도 부도가 나고 동네 치킨집도 문을 닫게 됩니다. 사업성 분석이 그만큼 소중합니다. 사업성 분석 또는 수지 분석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시작하시죠. 요양원 사업을 하려고 하면 규모가 작은 공동생활가정, 즉 공생과 규모가 큰 어, 노인요양시설, 어, 즉 시설을 고민하게 됩니다. 공생은 부동산을 임차, 어, 즉 월세를 얻어도 됩니다. 그런데 시설은 부동산을 매입해야 합니다. 그래서 처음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은 부담이 다소 적은 공생을 택하게 됩니다. 공생은 어르신 최대 아홉 명까지 모실 수 있습니다. 부동산의 최소 평수 오십육 평 정도입니다. 어르신 한 명당 육 점 이 평에서 아홉 명을 곱하면 오십오 점 팔 평입니다. 반올림해서 오십육 평입니다. 쉽게 이해하시려면 한 육십 평 정도만 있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건물 매입 평당 천만 원으로 환산해서 약 오억 육천만 원 정도 됩니다. 월세를 얻어도 되는데 왜 매입이냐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총 부동산 금액에서 수익률로 곱해서 월세를 산출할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 강동구 지역에서 상가 육억짜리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수익률이 사 퍼센트라고 하면 일 년에 이천사백만 원입니다. 월세는 약 이백만 원 정도 되겠죠. 어, 강동구의 시장 조사를 해보시면은, 어, 강동구 상가는 육억보다 저렴한 것이 많습니다. 수익률은 사 퍼센트가 적정합니다. 그래서, 어, 월세가 이백만 원 이하도 많습니다. 여기서 보증금을 계산 안 했는데 보증금을 많이 주면은 월세는 그만큼 줄어듭니다.
수입을 살펴보겠습니다. 시설급여 이 등급 기준으로 공단에서 팔십 퍼센트 부담하고 입소자가 이십 퍼센트 부담합니다. 일 인당 금액에서 아홉 명을 곱하면 총 시설급여가 산출됩니다. 여기서 왜 이 등급 기준인가 하면 어르신 입소자가 평균을 내면 대부분 이 등급입니다. 식대는 어, 이십칠만 원, 간식비는 삼만 원 정도 놉니다. 총 수입은 천칠백팔십칠만 팔천오백구십 원입니다. 다시 정리하면 일 인당 공단에서 백삼십사만 구천이백팔십 원이 입금되고 입소자 어르신 본인 부담금과 식대 간식비를 합치면 육십삼만 칠천이백삼십 원이 부담하게 됩니다. 요양원은 대부분 입소자가 칠십만 원 정도 부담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총 수입이 약 천팔백만 원 정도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네요. 다운교회 담임 목사이신 석정일 목사님께서 네바다주 수학과로서 세계 탑의 주임연구원 사연을 소개했습니다. 이분은 전북 임실공고 야간을 졸업했대요. 어머니에게 등에 떠밀려서 근처 대학 미달학과 분자생물학과에 입학했답니다. 그리고 군대에 입대해서 교회를 나가게 되었다고 하네요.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라면 뭔가 삶이 획기적으로 바뀌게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답니다. 유대인은 여리고성을 함락시킬 때 하나님의 명에 따라 일곱 바퀴 돌았는데 나도 한번 해보자는 결심을 하였다고 합니다. 워낙 공부에는 기초가 없어서 영어 중학교 문법책을 여리고성 일곱 바퀴 돌듯이 일곱 번 영어 문법책을 독파했다고 합니다. 중학교 영어 문법책을 일곱 번 보니 기초가 잡혔고 영어가 보이기 시작했대요. 영어가 재미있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영어에 전혀 젬병인 사람이 미국 최고의 수학과 주임 연구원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도 어려운 것만 매달리지 마시고 쉬운 것을, 기초가 탄탄한 것을 일곱 번 보시기 바랍니다. 지출을 살펴보겠습니다. 공생은 시설장이 한 명 있어야겠지요. 바로 운영자입니다. 시설장은 사회복지사이어야 합니다. 사회복지사는 일 급, 일 급과 이 급이 있는데 일 급은 이 급을 합격한 후 별도 시험에 합격해야 합니다. 일 급과 이 급의 차이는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왜, 왜, 왜 어려운 일 급 시험을 보는가 하면 공무원 시험에 유리하고 지방자치단체에서 운영하는 대형 요양원의 경우 일 급 자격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즘 공무원 시험이 대세입니다.
사회복지공무원은 사회복지사인 경우 가점을 부여합니다. 그래서 공시생들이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을 따고 일 급 시험에 도전합니다. 일반 행정직보다 훨씬 쉬운 방법입니다. 어, 여기서 이제 시설장 급여는 이백십만 원을 책정하였습니다. 이것은 운영자가 직접 급여를 가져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말해서 급여와 나중에 산출된 이익금이 운영자 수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치킨집을 운영하면 사장이 급여를 별도 책정하지 않고 한 달 이익금만 생각합니다. 여기서 급여를 책정하고 이익금은 별도로 산출합니다. 간호사 또는 간호조무사가 한 명 필요합니다. 대부분 간호조무사를 채용하게 됩니다. 급여는 한 달에 한 백팔십만 원 정도입니다. 요양보호사는 입소 어르신 세 명당 한 명이 필요합니다. 한 달 급여는 백팔십만 원으로 세 명, 세 명이면 오백사십만 원입니다. 공생이나 시설의 경우 지출의 대부분이 요양보호사 급여입니다. 인건비 총액은 한 달에 구백삼십만 원 지출, 지출됩니다. 심리학과 교수인 김경일 교수님은 어, 집단 두 곳의 전자장비에 대해서 어, 어떻게 생각하는가를 실험을 했습니다. 왼쪽은 노트북으로 여러가지 전자장비를 비교 분석해달라고 하였습니다. 오른쪽은 똑같은 물건을 보여주면서 이것을 시장에 내놓으면 잘 팔릴지 A 버튼, B 버튼 이런 누르는 단순한 실험을 하였습니다. 왼쪽의 차이, 차이점은 노동력이 훨씬 많지만 뭐가 좋을지 결정하는 것은 편안하게 결정하게 됩니다. 오른쪽은 생각만으로 결정해야 되는데 사실 결정이 쉬운 것은 아닙니다. 한 시간이 지난 후 뜨거운 물을 대에 담아 놓습니다. 사람들한테 이 뜨거운 물에 손을 담가 보라고 합니다. 어, 열심히 차이점을 비교 분석한 친구들은 결정이 쉬웠기 때문에 물에 담그면 너무나 좋다며 손이 부드럽게 마사지 되는 것 같다며 즐깁니다. 단순한 결정만 한 오른쪽 집단은 뜨거운 물을 보고 손을 담그면 뜨겁다 하고 깜짝 놀랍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결정할 때 이미 탈진해서 뜨거운 물에 버틸 수 있는 힘을 전부 잃었기 때문입니다. 결정은 많은 에너지를 쓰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무엇을 결정할까 보다 비교 분석할 수 있는 공부를 해야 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결정되는 것이 에너지 낭비가 없습니다. 공부는 지금 시작해야 됩니다.
지출로 인건비만 나가는 것은 아니죠. 식재료비와 간식비로 일 인당 육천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르신 아홉 명에 직원이 다섯 명인데 총 열네 명이지만 교대 근무 등으로 평균 열두 명 정도로 환산하시면 됩니다. 한 달에 이백십육만 원입니다. 이 금액은 최대로 산출된 금액으로 오히려 금액이 줄어듭니다. 관리비는 냉방 난방비와 전기가스비 등으로 평당 만 원 정도로 오십오만 팔천백십삼 원이 되어 있네요. 왜 이렇게 천 원 이하까지 적어 놓았냐 할 겁니다. 아, 이 수치는 엑셀로 작업해서 그대로 파워포인트에 올려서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직접 사업 수지표를 만들 때 엑셀로 작업하시기 바랍니다. 소모품비는 입소 어르신 일 인당 오만 원이면 충분합니다. 한 달에 한 사십오만 원입니다. 기타 예비비로 일 인당 만 원으로 구만 원 정도 책정하시면 됩니다. 월 차임은 부동산 매입 가격의 사 퍼센트를 환산하시면 됩니다. 월 이백만 원입니다. 직원들 퇴직금과 사 대 보험이 있습니다. 총 급여액의 십구 퍼센트를 곱해주면 됩니다. 이 또한 충분한 금액입니다. 일 년도 안 되어 나가게 되면 당연히 퇴직금은 없습니다. 운영비 총계는 칠백이만 오천백십삼 원이 되며 총 지출액은 천육백삼십만 오천백십삼 원입니다. 여기서 총 수입액 천칠백팔십칠만 팔천오백 원을 공제하면은 한 달 수익은 백오십오만 삼천사백칠십팔 원입니다. 한 달 수익이 너무 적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시설장 급여도 운영자가 가져가기 때문에 그것도 합산해야 됩니다. 시설장 급여 이백십만 원을 합산하니 삼백육십만 원이 넘습니다. 연간 사천삼백이십만 원의 수익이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보니 적은 수치는 아니죠. 여기서 또 하나 팁이 있습니다. 간호조무사나 요양보호사를 부부 중에 한 명이 일한다면 가족 사업으로 바뀌게 됩니다. 가족이 아니 크게 힘들지 않고 의지가 됩니다. 요양보호사 급여가 백팔십만 원입니다. 전부 합치면 오백삼십만 원입니다. 연간 육천사백팔십만 원의 수익이 생기게 됩니다. 동네 치킨집을 부부가 죽도록 일하면 이 정도 수익이 나올까요? 설상 그 이상의 수익이 나온다 하더라도 언제 옆자리에 경쟁자가 생길지 모릅니다. 그러면 수익이 줄어들게 되고 그때는 막대한 인테리어 비용이 허공에 날려보냅니다. 요양원은 노인 인구가 계속 늘어나고 정부에서 돈을 주니 얼마나 좋아요. 이 좋은 사업을 몰라서 못하고 있습니다.
이때까지 요양원에 대한 책이 별로 없어서 공부할 기회가 별로 없었습니다. 이번 기회에 남들 알기 전에 여러분만 알고 계십시오. 요양원은 진입장벽이 있습니다. 치킨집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요양원은 사회복지사 자격증이 있어야 합니다. 최소한 일 년 반에서 이 년 이상 걸립니다. 막상 요양원에 대해서 잘 알고 시작하려고 하면 그때부터 약 이 년간은 준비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취미생활, 취미생활로 많은 돈을 쓰는데 취미생활 한다고 생각하시고 미리미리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준비하십시오. 여러분만의 진입장벽을 만드시면 됩니다. 공생에 대한 수지분석을 마쳤습니다. 공생에 대한 수지분석을 간단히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생 아홉 명 한 달 수입은 천팔백만 원이고 지출은 천육백삼십만 원입니다. 공생 아홉 명 한 달 수익은 백오십오만 원이고 운영자의 급여 포함 삼백육십오만 원입니다. 한 달에 삼백육십오만 원의 수익은 결코 적은 금액은 아닙니다. 여러분은 열심히 사회복지사를 준비하셔서 요양원 사업에 도전하십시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